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수고했습니다. 아이고, 분석 할 낀데요. <laughs> 자, 소프트뱅크, 쇼뱅, 이시카와, 그 다음에 세이부, 요자, 난양 게임입니다. 어제 어떻게 흘러갔노, 님들아? 어제 어떻게 경기 흘러갔지? 언더 나왔지? <laughs> 맞죠? 맞죠? 근데 내가 생각한 대로 정확하게 됐어요. 스미스가 폰스 맞죠? 이 봐봐, 분석이 방해 전혀 안 되는 게 아니라니까 힘들어. 맞잖아. 소프트뱅크 생각보다 점수 못 냈잖아. 3점 교환해서 뭐 이긴 이겼다마는 맞잖아. 세이브 풀에는 떴잖아 최소. 맞지? 끈적끈적 했죠. 그리고 스미스한테 버치 스미스한테 어씨고 버치 스미스 저 새끼 저거 이 두 달 만에 오랜만에 올랐는데 어떻게 됐노? 묵히더라 아이가. 폰스처럼 그래 됐다고. 소프트뱅크도 그래 좋지 않은 상황이고 결정적 어제 좀 나오는 부분도 있고 그래갖고 조심하라 했잖아. 물론 이겼지만은 언더 나왔잖아요. 맞죠? 그때 6.5 받았잖아. 그죠? 그러니까 오늘도 아마 세이브가 역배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나는 오늘도 세이브를 또 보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언더 봅니다. 맞잖아요, 형님들. 그러니까 소프트뱅크 승 가는 것보다는 세이브 역배 승 가는, 프렌승을 가는 게 훨씬 더 나아요. 맞아요. 요자 카이토 같은 경우는 내가 그 한 번 그 사이클이 떨어진 시점이 있어. 그 개 털려가지고 얘는 원래 개 못하는 선수였거든. 맞잖아. 뭐 반대 개꿀이고 뭐 요자 반대 개꿀이고 그냥 오버 나오고 이런 부분이었거든. 근데 확실히 바뀌어버렸잖아. 그래서 뭔가 안 좋은 시점이 있어서 그래서 얘가 원래대로 돌아가네 했더만은 바로 그냥 잘해버렸죠. 그래서 변화구도 섞어서 공략하기 쉬운 타입이 아닙니다. 폼도 되게 독특하고, 그러니까 폼도 독특한데 타이밍 맞추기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폼도 독특한데 폼이 독특한데 타이밍 맞추려면 맞출 수 있거든. 근데 타이밍도 약간 릴리즈 포인트를 이상하게 놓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릴리즈 포인트를 이상하게 높다 보니까 이 타이밍 맞추기 어려워. 아무리 소뱅 타자들이라도. 그런 부분이 있었고, 그래서 생각대로 어제 버치 스미스한테 말렸죠. 두 달 만에 올라온 친구인데 맞죠? 그러니까 정확하다니까. 왜냐하면 딱 거기도 강속구 던지고 그런 스타일이거든. 버치 스미스 같은 경우가. 이제 어제 마무리가 붕괴가 돼가지고 지긴 진 거야. 맞죠? 근데 잘했던 부분이고, 버치 스미스도 6이닝 1실점 나왔고, 뭐 불펜은 세이브 좋은 편이고, 뭐 소프트뱅크도 나쁜 부분은 아니긴 하지만은 전 세이브 쪽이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야마카와라든지 응집력, 야나기 이런 거지. 야나기타 데스파이네, 그라시엘, 마츠다 요 이제 홈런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저쪽에 모리라든지 야마카와라든지 그 다음에 스펜젠버그라든지 구리야마 요쪽을 봤을 때 훨씬 세이브가 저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개미 풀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성향이 비슷해. 이렇게 배당 받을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소프트뱅크가 경기를 너무 그동안 좋은 게 많으니까 그래도 이제 배당을 세이브 쪽으로 이렇게 줄 수는 없었던 상황이고, 냉정히 말했을 때 지금 세이브가 정배를 받아도 할 말이 없습니다. 약정배를 받든 그 1.66을 받으면 약간 선 넘은 거겠지만 그래도 1.66 받아도 세이브 아마 찍을 거예요, 저는. 알겠죠? 그래서 홈런 응집력 못 와놓고 완전 미쳤잖아. 거의 타격감이. 좋은 투수들 나와도 야마카가 거의 다 넘겨버리는데, 그런데 지금 모리가 1월달이었다가 지금 서서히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원래 모리는 3할급에다가 되게 좋은 선수였잖아. 포수 리드도 잘해주고. 그런 게 왜 중요하냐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사는 거죠. 안방마님이 살아야 팀 분위기도 삽니다. 맞죠? NC가 그런 부분도 영향 좀 받잖아. 양의지가 안 좋으니까 그런 부분도 영향 받잖아. 이시카와 슈타 같은 게 최근 또 3연패고 철지부심 하는데 지바의 이시카와든 소프트뱅크 이시카와든 그렇게 좋은 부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또 두 경기 5이닝도 못 채우고 내려갔었고 이닝은 그래도 꼬박꼬박 채웠었는데, 그래서 저는 투수전 나오든 타자든 나오든 무조건 세이브 유리한 경기, 그리고 세이브 또 역배 잡혀 있으니까 배당이 아마 낮을 겁니다. 프랭이 1.38이나 1.4 될 수 있을 거예요. 약간 오늘 좀 프렌 쪽으로 접근을 많이 해도, 그러니까 프렌은 맞잖아. 오늘 국야도 프렌을 많이 잡아줬잖아요. 그래서 묶어서 프렌 위주로 좀 잡아도 배당은 낮아도 먹는 게 여러분 중요하니까, 그죠? 그렇게 잡아도 중요할 것 같다 생각합니다. 알겠죠? 소뱅 마인보단 세이브 프렌 역시 그래도 확률적으로 많이 높잖아, 그지? 그리고 세이브가 소뱅한테 항상 끈질겨. 왜냐면 타격이 전혀 <laughs> 밀리는 게 없으니까. 그리고 세이브도 갑자기 요자라든지 엔스라든지 작년에 재작년에 잭닐이라든지 이런, 작년이지. 잭닐 이런 애들 나오면은 할만하거든. 맞죠? 오케이. 그래서 작년 소프트뱅크 전날 존나 많고 그러니까 할만했었단 말이지. 그래서 이 경기는 세이브 역배승, 역배 봐도 정배네요. 상관없어. 그럼 세이브 승 볼게. 세이브 승 볼게 그냥. 알겠죠? 상관없어. 역이든 정이든 그런 거 따지는 게 아니니까 저는. 제 스타일 알잖아. 정배 역배 따지더라. 그럼 세이브 승. 또 하면 백년이 이런 사람 또 옆에 쪽지 저기 뭐고 채팅 치면 정배인데 역배인데 그것도 모르네. 그것도 모르네. 그런 거 잡으물라 하지 말고 여러분 배팅이나 잘하세요. 꼭 오른쪽 살짝 볼까? 그럼 꼭 딴지 그 집중할 거 집중 안 하고 꼭 막 말딴지 거는 사람 있거든. 없나?
그런 사람 없네. 그냥 정배가 돼. 그래, 이런 분들 잠깐만 하면 꼭 쓸데없는 거 딴지 걸어갖고 자기 배팅이나 분석이나 잘 들어야 막, 아, 아닌데요. 그냥 막 공부하면, 아, 아닌데 선생님 이거 오타 났는데요. 그럼 니 뭐 공부 들었나? 아, 그건 아닌데. 이런 사람들은 대학은 저게 맞지 그래. 하면 좀 감싸주고 이러면 돼. 방장님 니는 모르나 임마. 그러면서 분석가가 이런 따지는 인간들은 주 나가세요 그냥. 맞잖아요. 하면 그거 하면 되지. 뭐 그게 중요하나? 정이든 여기는 본다는 건데. 오케이? 딴지 걸지 마시고. 알겠죠? 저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 없으면 바뀌었다 이러면 되지. 자, 요미 히로시마 어제 뭐 나왔노? 방제 어제 1년 분석이 괜찮았었어. 어제 언더 나왔죠? 어제 입맛대로 올라갔어요, 얘들아. 왜 못 먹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제 방제 뭘 했어요? 요미 오버 하다가 이거 언더 나온다. 맞잖아. 왜 언더 바뀌었노? 그러니까 방제 지금 농구든 야구든 이게 잘난 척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잘 들어보라고 설명은. 맞잖아요. 그 전까지만 해도 오버 봤었다. 7.5 오버였었다. 맞잖아요. 계속 들으신 분들아. 어? 흐름이랑 언어바는 방장이 언어바를 잘 본다는 게 무슨 말이고 경기 흐름을 잘 보고 있다 이거. 그냥 조합이 어떻고 뭐 이거 잘못 내가 <laughs> 가져가고 이러니까 지금 그런 거 아니야. 다시 다득점 갑니다. 근데 어제 상황은 그럴 만한 상황이 있어서 다득점이고 지금 이 둘이는 언더 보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히로승을 보고 있는데 형님들 히로승 볼 건가요? 이거 히로승 이게 나와야 되는데 히로 볼 거야. 내가 맞잖아. 어제 언더 본다 했잖아. 근데 그 전에는 다 다득점이고 출루 잘하고 있는데 어떻게 오버를 안 볼 수 있냐 이랬잖아. 히로 볼 거예요? 아니면 요미 볼 거예요? 다시 다득점입니다. 기준점은 계속 6.5 줍니다. 근데 스가노 피칭도 있었고 뭐 모든 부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얘네가 나와줄 거는 나와줘요. 팀 컬러가. 그러니까 투수 상관 안 하고 하는 것들은 한단 말이에요. 다득점 봐야죠. 그래서 어제 내려갔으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좋은 거예요. 그 구리 알렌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패전이 많아요. 그러니까 좀 자기는 피칭을 잘해주는, 그래서 기준점이 내려간 거고 승리를 많이 먹고 있진 않아요. 지난해 다승왕 받았던 클래스가 지금 없어요. 그 다음에 지금 어쨌든 히로시마 같은 경우는 불펜이 한 명 말고는 없어요. 나머지 뭐 외인 있고 뭐 나카무란가 걔도 있고 하지만은 불펜이 좋지 않아요. 어떻게든 선발 투수들이 더 많이 던져줘야 돼. 뭐 구리 알렌, 뭐 모리시타, 그 다음에 뭐 토코나 이런 애 더 던져줘야 되거든. 근데 그런 부분에 계속 기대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빨리빨리 선발이 좀 잘해준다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제 이제 맥브롬, 그 다음에 그 전날인가 그 전날 전전날에도 맥브롬이 컨디션이 확실히 좋았다.
남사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요미가 투수가 호타가 나왔네.
이건 아닌 것 같아. 아무리 그러니까 야쿠랑 요미랑 둘 다 잘하지만 지금 불펜이 무너지고 있고 최하위까지 가고 있는 입장이 있다가 조금씩 지금 요미가 불펜이 살아나고 있는 그런 입장이잖아. 근데 호타켄신이면 히로가 유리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야쿠는 2군급에 올라오고 리저브 리그에서 올라오고 안 올라왔던 친구가 올라오면은 1점 싸움을 상당히 잘해요. 요미는 1점 싸움이 아니고 그냥 더비 성향 아니면은 벌리거나 지거나 이런 성향이야.
노가리성님 추천 감사합니다.
따라붙어서 해서 완전 뒤집거나 이거지. 1점 싸움 해가지고 이렇게 가고 이런 스타일의 요미는 아니에요. 그래서 호타켄신이 점수를 많이 벌려줄 가능성이 아무래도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히로가 유리한 부분이고, 만약에 원래 나오던 투수들이 나오고 했었으면은 이게 요미가 유리했거나 이건 생각을 좀 다시 해봐야 되는 그런 경기였죠. 근데 2군에서도 리저브 리그에서도 보통 1년은 여기서 성적이 괜찮거나 꾸준함을 보여주면은 1군에 올리잖아요. 약간 1년이 약간 step by step 이런 게 많잖아요. 사사키도 1년을 굴렸듯이 2군에서. 근데 그게 안 되고 올렸는데 왜 올렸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부분이면 상당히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2군에서도 성적이 좋았던 게 아니고 경기도 많이 나왔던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나는 이거를 무조건 히로시마 쪽이 유리할 수밖에 없었던 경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불펜 같은 경우도 어제 헤이나이가 또 그 끝내기 홈런 또 맞았던 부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불안하거든. 그래서 그래도 그러니까 히로시마 불펜보다 요미가 낫는데 호타켄시 나오면 똑같은 경기가 되는 거다.
어깨만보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구리 알렌을 찍어주는 게 안 맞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호타켄신 첫 번째 이유 호타켄신. 그리고 두 번째는 두 팀 다 일단 출루할 거 출루하고 투타 밸런스가 좋은 팀이다.
철구형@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기준점 세 번째. 그 다음에 구리 같은 경우도 중요할 때 점수를 주다 보니까 잘 던지는 편에 속해도 지거나 승리를 어렵게 먹거나 이런 부분이 있다. 그래서 오버는 다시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제 간 건 이제 스가노하고 모리시타적인 부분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타격 사이클적인 부분도 있었고 이래 해가지고 언더를 본 거예요. 언더 내가 조합에는 안 좋지만은 다시 다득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날에는 또 다득점 봤었거든. 다득점 떴잖아요. 그죠? 그래서 낮아진 거는 우리 입장에서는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얘네는 언더 볼 수는 없는 팀이에요. 그렇다고. 자, 넘어갈게요. 자, 한신 사삭 사이키, 그 다음에 주니치 야나기. 어제 우리가 역배 프렌을 보고 프렌이 배당이 낮아도 한번 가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경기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4대0 잡고 계속 갔었죠. 그리고 한신은 추가점을 안 얻었었고, 이런 거 봤을 때 오바 찍기가 상당히 애매합니다. 오늘 오바 떠도 약간 똥줄입니다.
어떻게 할 건가요, 형님들? 결국 이거죠. 기본도 안 나오는 타격 가지고 승리를 거둘 수가 없다는 거지. 야나기가 오노가 뭐 후쿠타니가 그리고 로드리게스가 잘 막아주고 해도 선발은 되는 팀이니까 항상 그런 것들이 중요할 때 안 나오다 보니까 지는 부분이고, 프렌 할 줄 알았더만 프렌 가는 듯 했으나 다시 그게 됐었어요. 우리는 이제 한 시간에서 두 번인가 한 세 번 당하고 이렇게 하다 그래 됐는데, 저는 일단 이 경기 다득점 보지 않습니다. 언어가 별로 좋은 경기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사이키 히로토를 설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요새 일야 분석하면은 여러분 잘 모르는 선수 올라오면 2020년에 드랩된 선수들이 약간 황금 세대야. 왜 안 난? 얘는 부상이야. 토미존 surgery야. 그래서 5월 말부터 던지고 있죠. 5월 말인가 중순부터 던지고 있죠. 얘 같은 경우는 조금 2군에서는 좋은 편이, 약간 허윤동 그런 느낌이지. 2군에서는 무지 좋은데 아직 본판에서는 보여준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사이키가 나와도 그래서 언더인 거예요. 맞죠? 왜 보통 올라 나오면 기준점을 6.5 주고 지금 한신도 지금 타격이 되고 그래도 어느 정도 되고 있는데 너무 낮은 거 아이가, 주니치 야나기라도. 얘도 그렇게 그런 부분 아닐 수 있다 이 말이지. 그다음 불펜도 안 무너지고 지금 이야자키도 그때 뭐 결론은 졌지만은 또 노아웃에 2루 그것도 막아냈던 부분도 있고, 그래서 오버는 별로 안 좋고, 사이키는 지금 3년 만에 올라오긴 했지만 일단은 뭐 야나기 유야의 피칭은 3점대까지 올랐어요. 안 좋습니다. 어찌 보면 안 좋은데 뭐 막 안 좋다 이런 건 아닌데 이제 이름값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고, 이거 물어볼게요. 한신 갈 거예요? 주니치 갈 거예요? 한신 갈 거예요? 주니치 갈 거예요? 아니면 주풀 갈 거예요? 근데 주풀이 없습니다. 이 경기 주풀 없잖아. 한신이 역배다 아이가. 그럼 한신 프렌을 가면 되겠지. 오늘 프렌을 많이 접근합니다. 오늘 보통 방장 그런 거 쫄지 마라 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소중해. 소중해. 아니 그래도 방장 흐름 보잖아. 그때 국야, 만약 요새 봐봐. 국야 정배대이 한데 정배대이 나오지. 언더 뜬네, 언더 뜨지. 오늘 프렌 소중한지 안 한지 보자. 오늘 국야든 일야든 프렌을 소중하다 했으니까 프렌 하면은 와 오늘 방장 막 흐름은 되게 찐 감이 좋네. 잘 보고 있네. 국야든 일야든 그래 본다고. 알겠지? 그래서 소중하게 물어야 됩니다. 알겠죠? 배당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오케이?
센,
왜? 역으로 생각했지. 주니치 역 주면 주니치도 생각했는데 한신을 역으로 주면 한신 또 주마, 캔마 몇 번 하던 힘들어. 통계가 아니고 몇 번 하던 주마, 주니치 마엔, 캔자스 시티 마엔, 삼성 마인승. 그건 이런 거 가면 여러분 일반승만 간다. 그제? 뭐고 그만큼 좋고 튼팀 아니 타격적으로 다 파란색이네. 다 파란색이네. 그 관점으로 본 거지. 이걸 꼬으면은 그럼 프렌 가면 되는 거다 얘가. 맞잖아. 언더게임 해가지고. 맞죠? 그러니까 사이키가 그 어느 정도는 받침이 된다고 생각해. 그리고 타격적으로 사토 데루아키라든지 오야마라든지 치카치카 치카모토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문제 없기 때문에 한신이 나는 프렌 쪽이 더 유리하다 봐. 주니치 1.66 하는 거 열받쳐서 안 돼. 야나기 유야도 무슨 개특급이가. 야나기 유야가 1.66이면 좋습니다 이렇게 물게 아니고 의심을 해보세요, 형들아. 안 좋습니다. 최근에 3점대까지 올라가고. 그럼 프렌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겠죠. 프렌 배당 몇이고? 1.37이가. 그래도 그거밖에 가져갈 게 없어. 아니면 한신 역배까지도 볼게. 역배인데 이제 역배 추천을 못 드린 이유가 사기 얼라니까 지금. 맞죠? 근데 뭐 이거 묶을 거잖아. 어차피 이것만 베팅할 거 아니잖아. 1.37, 1.44, 1.5 이러면 나오잖아. 그렇게 하라고. 이것만 가라는 게 아니고. 오케이? 그 막 배당 낮은 데는 여러분 이유 있다며. 그러니까 배당 낮은 거라고. 주니치 마인은 힘드니까. 쉽지 않잖아. 주니치 마인 하려면은 방법 있어요. 그냥 개 터져야 돼요. 타선. 있잖아. 뭐 10점 주니치 10점 내는 날 있잖아. 잘 없잖아. 근데 그게. 그런 거 해야 된다고. 그럴 거면 씨 이걸 배팅 안 하면 되지. 주니치 승 갈 거면 씨 국야 중에 소형준이 마인 가는 게 훨씬 낫겠다. 소형준 승 가는지. 자, 이거 야마사키 대 스기우라입니다. 야, 야마모토 씨 간만에 깨졌다. 내가 야마모토 많이 가진 않는데 간만에 깨졌다. 어제 간만에 오랜만에 진짜 씨 사람다운 모습 보여줬는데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근데 그런 것도 그런데 타격은 아예 또 못 뽑는 것도 무슨 일이고. 여러분 이거 니폰엔 프렌 볼기가 안 볼기가? 오늘 프렌 많이 봅니다. 이거 니폰엔 프렌 봅니다. 아니에요. 근데 또 오릭스 갈 기가 이거 오릭스 갈 기가 오릭스 갈 기라. 그리고 다득점 볼 겁니다. 니폰엠이면 언더인데 또 왜 오버 보지 인간 이거는. 스기우라 같은 경우는 선발 전환한 게 <laughs> 왜냐면 이오넴이 가토로 선발 전환한 게 재미를 봤잖아. 그래서 스기우라도 지금 4월 말부터 선발 수업 받고 있잖아. 하고 있잖아. 근데 나는 안 했으면 좋겠어.
안 맞아. 피칭이나 뭐 성적은 둘째치고 그냥 불펜에 적화된 선수라고 봐. 그래서 일단은 안 좋을 가능성이 커. 그리고 어제 이제 또 마츠모토 츠요시라든지 그 다음에 카미카와 파타, 그 다음에 야마모토. 그러니까 교류전에 나왔던 부분이 주춤했다가 또 다시 살아났어. 왜 살아난 건지 모르긴 했지만은 일단 야마모토를 뚫어냈던 이 부분이 강력하다 생각해. 그래서 나는 다득점을 보다고 생각하고, 왜 공이 막 전체적으로 되게 나쁘고 그랬던 게 전혀 아니야. 근데 애들이 잘 받아치고 만루도 만들고 볼넷으로 잘 골라내고 한 거 봤을 때 그게 오늘까지는 적어도 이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
S 행운의 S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나왔던 건 분명히 구간이 니혼햄이 타점적인 부분들이 구간이 나왔던 거는 사실이긴 하잖아. 그죠? 그게 안 나오니까 이제 뽀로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시 야마모토 상대로 그렇게 나왔으면은 야마사키도 그 정도 했을 때 나와줘야 된단 말이야. 야마사키 같은 경우도 지금 왜 문제가 있냐면 5월 초까지만 해더라도 선발 돌다가 5월 중순부터는 로테이션을 안 돌아가면서 잠깐 잠깐 나왔거든요. 이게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로테이션 재합류하고 나서는 퀄리티 스타트를 하는데 그것도 잠깐 잠깐 이제 다른 선발한테 기회를 줄 때 있어. 뭐 케이스 스즈키는 이런 부분 줄 때가 있거든. 근데 또 세 경기 때 또 실점을 많이 주고 있는 부분이 있어. 그래서 오늘 오바나 니혼햄 프렌 쪽으로 접근하는 게 훨씬 맞다고 봐요. 근데 지금 그리고 피칭을 봤을 때 스기우라는 개 털린 적은 없었던 거고, 야마사키는 좋은 쪽이 많이 봐야 되는데 로테이션 안 돈 게 그게 화근이 된 거지. 그래서 나는 이 경기는 다득점하고 그 다음에 니혼햄 프렌 쪽으로 오릭스 마인 쪽으로 보지 않고 그냥 응집력 있고 저득점을 가든, 니혼햄이 또 소프트뱅크한테 나왔죠. 본스 나왔을 때 그때 일요일날 그때도 그렇게 접전을 이뤘던 경기고, 그래서 나는 프렌 쪽이 좋고 오바 쪽이 좋아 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불펜은 솔직히 히라노를 제외하고는 다 뭐 좋은 선수급들은 아니고 잘해주고 있긴 하지만은 다 뭐 또 이렇게 누구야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한 세네 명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는 오바 쪽으로 보면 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알겠죠? 기세는 지금 니폰햄이 훨씬 낫기 때문에. 그리고 맞잖아.
안성벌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내가 얘기하잖아. 주니치나 니폰햄은 역배가 아니고 프렌이라도 물어야 되는 팀이라 했죠. 물어야 돼요. 얘네는 배당 낮아도. 국외는 그렇게 배팅을 안 해. 아니면 그냥 안 가든지라는데 1년은 1점을 못 내서 프렌을 못 하는 경우가 생기니까 그런 게 생기니까 그건 무조건 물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 두 팀은 원래 그렇습니다. 비슷하잖아. 여기도 선발로 해갖고 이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 부분이고. 오케이. 그래서 니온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렌 쪽으로 볼게요. 오늘 프렌 많이 봅니다. 자, 다음 경기. 그 다음 오바도 괜찮고. 하야카와. 그 다음에 지바 미마. 어제 지바 갔죠. 우리 지바 프렌승 갔는데 잘했죠. 역배까지 나왔죠.
이거 7.5 주나? 7.5 주네. 라쿠는 대부분 언더죠. 라쿠 대부분 <laughs> 언더 나오죠. 그 어제도 언더 나왔죠. 근데 지바도 뭐 오버까지는 아니고 또 언더 볼 겁니다. 또 언더 볼 거예요. 언더까지는 끄덕끄덕 할 거야. 왜? 라쿠텐 빵점 너무 많아. 내가 그랬잖아. 1차전 때 그냥 둘 다 좋거든데. 야, 빵점 내는 팀을 갈 기가. 그래도 지바가 점수는 내고 사이클이 대량하는 팀을 갈 기가 했죠. 투수 일단 제가 놓고. 근데 실제로 그거 가지고 갈렸잖아요. 한 점 아무것도 못 해보고 라쿠텐이 지바 월등하게 잘했던 것도 아닌데 그 분위기 넘어와서 어제 조졌죠. 그럼 수입 나야겠어요? 안 나야겠어요? 수입 나야겠어요? 안 나야겠어요? 나와줘야죠. 근데 또 역배인가? 또 역배야? 투수 때문에 그런 거겠지. 뭐 하야카와 때문에 역배 나오면은. 예, 또 지바 역배 보겠습니다. 그래 또 프렌 갈 건 프렌 가면 되고. 분위기 넘어갔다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하야카와 피칭 좋아도 못 뽑으면 의미가 없다고. 못 뽑으면 의미가 없다고. 그리고 언더도 좋다고. 그러다 득점 많이 나올 것 같진 않다고. 두 팀 누가 이기든. 왜? 미마 마나부도 지금 부상 부진 많이 했다가 지금 컬스 많이 하고, 나 얘도 나이 좀 있거든 그래도. 승훈도 잘 따라. <laughs> 지바치고 승훈이 좋아. 오지마는 없는데. 4연승이야. 그리고 불펜은 뭐 크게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는 게임은 아니고 지바 다 안 좋긴 하지만은. 그래서 저 같은데 어제 같은 그런 게임이 계속 나올 거다 생각해. 1차전, 2차전. 그래서 지금 역배 잡혀 있으니까 프렌 쪽 가면 되고. 그 다음 이거는 뭐 역배까지 가도 그 상관없는 경기라 생각합니다. 이미 경기 자체가 분위기 자체가 많이 넘어갔어요. 그래서 지금 라쿠텐이 뭐 반등의 요소를 가지고 있는 부분이 없는데 또 정배 받아놨죠. 그러면 안 갑니다 저는. 알겠죠? 지바를 안 갈 수 있어요. 라쿠텐은 지금 못 갑니다. 어느 정도 받침이 되고 변화를 가져가고 원래 해주던 부분이 되든지 아니면은 뭐 선발들이 뭐 엄청나게 잘 던져주고 그러면 되는데 하야카는 엄청나게 지금 잘 던져주는 건 아니잖아, 그죠? 그리고 지금 5월달에 부진했고 그 다음 6월달에도 좋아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만 지금 컬스도 한 번 삐 없고 컬스 한 번급 할 선수는 아니잖아 하야카와가. 그리고 하야카와 그때 세이브 전에 야마카한테도 그때 좋은 공을 던지고도 맞았었고, 그런 거 봤을 때는 저는 일단 기세 차이도 있다. 그리고 라쿠텐은 최근 7경기 동안 1승, 1승 중에서 잡을 수 있는 경기도 훨씬 많았었는데 결국 타선 안 돼가지고 2점도 못 내서 졌던 팀을 우리가 정배를 받을 수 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언더도 좋아 보인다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라쿠텐 저번에 라쿠텐 세이브랑 했을 때도 내 언더 봤어요.
뚜벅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언더 보면 될 것 같다 생각합니다. 지바도 무슨 오버스러운 부분 있는 것도 아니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큐야마.
그 다음에 야쿠 코자와. 코자와 이 친구는 그 잠시 그때 요미 다득점 그때 개 털렸을 때 수아레즈 그때 나오는데 command 좋아요. 얘가 언제 나온 친구냐면 그때 있잖아. 야쿠하고 저번 주에 요미하고 그렇게 다득점 개싸움할 때 그 수아레즈 개 털렸잖아. 그 뒤에 나오고 야쿠르트가 뒤집었던 이유가 얘가 버텨줘가지고 잘해줘가지고 찬스가 한번 왔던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야쿠는 오버 어제 안 떴지만은 계속 오버밖에 볼 수 있는 상황이 어쩔 수가 없다. 그래 또 어제도 이겼다. <laughs> 아니 진짜 그냥 가자. 어제도 이겼다. 예, 어제도 긴가민가 하고 저도 할 말이 없거든. 먹어준 게 훨씬 많기 때문에. 근데 12회 연장 가서도 그때도 <laughs> 이기고, 어제도 이기고, 야쿠 가자. 배당도 맨날 작년에도 똥배 안 줬어. 야쿠 고마운 게, 야쿠 좋은 게 개똥배를 받는 게 잘 없어. 1.3 이런 게 없어. 나는 갈 거고 그냥 또 오버 볼 거예요. 1년 뒤 기준으로 8.5 계속 주잖아. 어제도 상관없대잖아. 그냥 뭐 언더 나오긴 했지만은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나는 계속 오버 봐요. 팀 컬러가 다 타격감이 다 살아나고 있고, 그 다음에 한 두 명이 야마다하고 지금 무라카미 미쳐 있어서 지금 거의 페이스가 미쳐 있는데 이걸 갑자기 어떻게 언더를 볼 거예요? 기준점이 높은데 이유가 있는데. 그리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2군에 좀 원래 소프트뱅크 있었죠. 소프트뱅크 있다가 조금 이제 2군에서도 주로 활약을 좀 했습니다. 6월 말부터 call-up 됐는데 근데 요미우리 전에 맞죠? 그때 요미우리 전에 피칭 좋아서 선발 기회를 준 것 같은데 뭐 잘할 것 같긴 해요. 그다음에 이제 좀 불펜 싸움에서 또 이겼죠. 불펜이 또 콘노라든지 그다음에 또 시미즈 노보루 요런 좋으니까 찬스가 한번 오죠. 야쿠는 1점, 그러니까 맞잖아 내 말이. 야쿠가 1점차 승부에 강하잖아. 요미나 그 정도, 요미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내 말이 맞잖아. 내가 거짓말하는 게 바로 나오잖아. 어제도 1점 차잖아. 그래 강하다고 이런 부분들이.
김수학병님 추천 감사합니다.
히로시마도 1점은 아니지만 그런 게임을 했었고, 쿄야마 같은 경우는 아즈마랑 더불어 아즈마도 결국 털렸잖아. 아즈마가 한신한테도 털렸잖아. 그러니까 지금 하마구치나 이마나가 쇼타도 온전치 않은데 그 나머지 급들 선발들은 기대할 수 있는 건 없다고. 맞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마나가 쇼타 하마구치도 왔다 갔다 하는데 나머지 큐야마는 아즈마 결국은 한신한테 털리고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이 경기는 야쿠르트 그냥 또 보도록 하고, 그래서 타격적인 부분이 뭐 마키 슈거라든지 이런 부분이 돼야 승리를 거뒀던 게 요코가 훨씬 많으니까 차라리 다득점을 가는 게 맞아요. 요코 갈 거면. 알겠죠? 그러니까 코자와 얼란드 씨 아직 경기도 안 해봤고 소프트뱅크 출신인 거 알고 뭐 보긴 봤지만 결국은 뭐 선발 나온 적이 몇 번 되냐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근데 나 이 인간 무시했다가 골로 가요, 형들. 알겠죠? 그래서 야쿠가 그냥 배당 1.5 정도 준 거예요. 맞죠? 만약에 뭐 웬만큼 뭐 하라줄이 내려나왔으면 또 내려갔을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이렇게 주면 우린 뭐 나쁘지 않죠. 그리고 뭐 야쿠르트가 선발로 뭐 야쿠르트 어째 보면 선발 좋지 않아요. 뭐 하라줄이라든지 오가와 나오고 수아레즈인데 얘네가 선발 좋나요? 딴 팀은 다 있는데 한신도 있고 오릭스도 있고 다 있는데 얘네 선발 좋아 1인데. 근데 왜 그렇겠어요? 타선, 그 다음에 응집력, 상하이 밸런스, 그리고 이길 때 이기는 거. 그러니까 약간 전형적인 강팀이잖아 이게. 맞지? 그래서 코자가 그냥 해줄 거면 해주면 또 야쿠르트 유리한 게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때 봤을 거예요. 다득점 존나 때린 경기. 그때 이제 나왔었거든. 수아레즈 빨리 내리고 교체를 했는데 그 뒤에 이제 커맨드 잡아가지고 뭐지 이 새끼 왜 잘 던지니까 요미우리가 타격이 빡빡 빨리 나왔죠. 그래서 다 아웃되고 그랬던 그런 경기입니다. 알겠죠? 경기를 봐야 돼요. 모르면은 저 새끼 뭔데 진짜 본 적도 없는데 이라고 본 사람 있으면은 맞다 맞다 저번에 그래 잘 하더라. 그래 하고 그게 뭐 크게 문제가 없으면 야구가 유리하지 않겠나. 맞지? 오케이. 그래서 오버 계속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야구를 의심하지 말자. 작년에 뭐 KT 잘하듯이 뭐 그런 느낌이야. 오케이. 일야 분석 끝났고 국에 올려놨고요. 유튜브 보는 형님들 up 버튼 한번 부탁드리고 아프리카 보신 분들도 up 좀 눌리세요. 가만히 있지 말고요. 질문 있으면 질문하고 그 다음에 처음 보는 분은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알겠죠? 이 영상 처음 보고 계신 분들은 유튜브 구독 up 버튼 한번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기마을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세한 건 아프리카 산타nc 치고 넘어오셔서 저랑 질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서 제가 뭐 어째 못 해드립니다. 구독은 해놓으셔야 공짜 픽이라든지 뭐 재료라든지 이런 거 얻을 수 있습니다.
푸딩 5050님 추천 감사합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번 눌러주시죠. 녹화 끝! 농구 월드컵 꼭 보셔야 됩니다. 농구 월드컵 올리고 심하게 하겠습니다. 녹화 끝!